안녕하세요, 재노입니다. 오늘은 왜 한 살이라도 빨리 투자를 시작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결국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지금은 열심히 일해서 노동소득을 얻고 있지만 자본소득을 하루라도 빨리 만들기 위해 돈 공부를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언제까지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일만 하면서 살아야 할까요? 진지하게 고민해봤다면 그 생각만으로도 두려우실 겁니다. 물론 당장 투자할 돈, 즉 시드머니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동으로 번 돈을 아끼고 절약하며 모아야 합니다. 그렇게 마련한 자금으로 자산에 투자하고 그 자산이 나중에 나를 대신해 돈을 벌어다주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노동력 가치는 자연스럽게 하락하기 때문입니다. 평생 직장은 이제 없고 아무리 좋은 직장을 다니더라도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기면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미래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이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대비하려면 먼저 자신의 소비 패턴을 정확히 파악하고 절약하는 습관을 기르며 투자금을 모으는데 집중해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도 마음에 아무 흔들림이 없으시다면 그것이야말로 정말 위험한 신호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경각심을 가지고 준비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